한국에서 과일 가격이 크게 오른 이유.
사과값이 올랐잖아요. 그런데 배값이 올라서 농산장관 얘기는 아무 그 대체 효과 때문에 그렇다. 이게 오르면 이쪽에 수요가 늘어나니까. 근데 바나나는 왜 오르냐고. 바나나는 수입 규제 품목도 아니잖아요, 지금. 그리고 우리나라에 생산하는 것도 아니잖아요. 공급량 얼마든지 늘릴 수 있는 게 바나나인데 정부가 작동하지 않은 측면이 강한 것 같아요.
네, 네.
예를 들면 물가라고 하는 게 사실은 담합 가능성도 높잖아요.
예. 예.
그런데 우리나, 우리나라의 유통망을 대부분 과점하고 있지 않아요? 특정 몇 개 가공식품 회사도 그렇고 유통회사도 그렇고 몇 군데서 독점을 하고 있어서 독과점을 하고 있어서 정부가 강력하게 작동을 하면 정부 눈치를 보잖아요.
네. 예. 예. 예.
근데 정부가 관심을 안 가져버린다든지 통제를 안 한다고 확신이 든다든지 이러면 그 마음대로 막 올려버리죠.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보다 오이시디 국가들보다 일 점 오 배가 높다고 하는 거 이거 이해할 수가 없고, 그중에 특히 식료품, 생활용품 이 가격만 유난히 또 높아요. 그거 이상하죠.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대로 관리하고 지도하고 좀 개입하면 상당 정도는 완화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
예, 대통령님 말씀 그 무슨 뜻인지 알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할당 관세를 주거나 이렇게 하면서 수입을 해올 때 이게 소비자 가격 인하로 연결되는지를 끝까지 사실 추적을 해야 하는데 그 부분이 좀 소홀한 측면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좀 챙.
이게 결국은 약간의 담합 요소가 있지 않냐 싶은 거예요. 최근에 식품 가격이 다 한꺼번에 많이 올랐잖아요. 단속해본다고 그러고 막 했는데 잠깐 할인 행사를 하더라고 보니까.
예.
그게 뭔 의미가 있어요? 정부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라는 측면에서 보면 난 정부의 통제 개입 조절 기능이 약화돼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.
예, 법제처장입니다. 그 관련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지금 우리나라 물가, 식료품 물가 상승률의 주된 원인이 과일로 알고 있습니다. 특히 과일이 외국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고 그중에서도 쉽게 무를 수 있는 딸기, 토마토, 연식, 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장이 왜곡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딸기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봄 과일이었습니다. 봄, 여름 과일이었는데 지금 겨울 과일로 바뀌었습니다. 그 이유가 그 여름에는 이게 쉽게 무르기 때문에 유통 과정에서 취급하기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겨울로 가서 이게 연료비가 반영이 돼서 굉장히 높은데 봄에 딸기가 유통될 수 있는 시장, 그러니까 전국적인 규모의 시장이 아니고 조금 생산지하고 소비지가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런 시장들이 많이 열려야지 이게 봄에도 딸기를 싸게 먹을 수 있는 바탕이 됩니다.
법, 법제처장님이 법 연구한 게 아니라 딸기 연구를.
개인적으로 제가 가락시장 밑에서 사십 년을 살았기 때문에.
<laughs>